제 스승님 말로는 커피랑 대화하면서 추출을 해라.
그때는 그랬어. 그때는 그랬어.
아하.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하던가요? 그래서 방금 전에.
많이 뜨겁다고 좀.
전부 다 파나마예요.
다른 나라 콩이 없어요.
오.
저는 맨날 볶을 때 거의 기도하는 마음으로 볶아요. 한 번 미스나면 큰일 나니까.
생두와도 대화하십니까?
아직 제가 그 정도까지 안 된 것 같아요.
인도는 거품이 안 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말을 안 하네.
제가 아직 대화하는 부분이 너무 좀 분리돼 있잖아요.
<laughs> 아, 아, 예.
안에서 돌고 있으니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아브라함커피, 아브라함 커피.
여기는 부산의 동네에 있는 파나카라는 곳입니다. 파나마 게이샤를 거의 한 9년? 한 10년 전부터 수입하던 곳인데 엄청 고가의 게이샤는 아니고 약간 서민 파나마 게이샤 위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파나마 게이샤 고품질의 원두를 염가 판매를 하는 곳인데 제 지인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드디어 왔네요. 아, 이게 진작에 왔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90 플러스를 하니까 엘리트 콜렉션을 오픈하면서 이제 여기 커피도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생두도 살 수 있으면 좀 사고, 오늘은 우리 그 한량 형님의 결혼식이 있었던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복장 이렇게 우리 커피 농장 1기 멤버들이 다 왔거든요. 서울에서, 대구에서, 진주에서 와서 우리 같이 한번 커피를 마셔보려고 합니다. 가시죠. 와, 몇 킬로짜리야?
우와.
산속에 있는 느낌이네.
여기 view 너무 좋다.
산속에 있어, 약간.
응. 그리고 여기 위에 전망대가 되게 좋은 데 있대요. 영도까지 다 보이는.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바쁘셔가지고.
바쁘시네. 어?
응.
여기 바에 앉아도 되나?
저희는 아시다시피 파나마의 생두 다 수입에 파나마 콩 가지고만 블렌딩 다 하고 여기는
네. 아,
와.
다 파나마 콩밖에 없어요.
그럼 품종은 얘네들은 그러니까
오.
카투라 카투아이.
카투라, 카투아이, 얘도 그럼 파나마 블렌딩. 그렇구나.
음.
그러면
제가 알아서 드릴게요.
알아서 주시면 좀 나눠 먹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한 잔씩 순서대로 마실 수 있도록.
어.
전부 다 파나마예요.
다른 나라 콩이 없어요.
오.
너무 사치스럽네.
사치스러운 게 아니고 이거를 계속 보수를 해야 될지 아니면 생두값 오른 것보다 환율 때문에
그래서 같이 올랐지.
아, 맞아, 맞아.
그게 타격이 좀 크더라고. 이게 좀 해결되면 사실 좀 그래도 한숨 쉬는데 환율 때문에 이걸 너무 갖고 있는 버젯은 정해져 있으니까 양을 적게 들고 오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미분을 버리시는 거예요?
미분 풀어야 돼요.
근데 미분 하는 걸 되게 뭐라 할까, 좋은 거 다 놔두고 왜 <laughs> 국수 건지는 걸로 가지고 그
멋있는데요?
이 메쉬가
사이즈가. 네.
예.
얘가 딱 맞아요.
딱이에요.
원하는 메시가 딱 거기 있었어요.
아.
하고 이래 봬도 Made in Japan.
어, 그래요. <laughs> 어.
아, 지금 약간 일본 사람 같아요. 지금 분위기도 약간
저 일본 사람답게 해야 되는데 내가 오늘 야 준비가 안 돼가지고.
컨셉이구나 이게 아예 애초에.
어.
그라인더도 그래서 약간 일본스러운 것만 쓰시고 부지로야.
제가 처음 커피를 이제 시작했을 때 만났던 스승님이 박상홍 선생님이라고 우리나라 1세대 가셨던 그때 일본식이니까 그분한테 배운 방식대로 일본 박상홍 선생님은 99세로 돌아가셨고
네. 네. 박상호 선생님의 그러면 스타일인 거예요, 그럼? 네.
음.
첫째 이제 따님이 계셨는데 저는 그분한테 이제 커피를 배웠죠.
네네네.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어,
그러면 오늘 먹어보고 커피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 그 따님한테 찾아가서 저희가 <laughs> 얘기를
<laughs>
저 따님이라도 벌써 70 넘으신
좀, 아, 아닙니다.
어, 어, 어,
할아버지라서.
그러면 그 따님의 따님.
아, 근데 진짜 내 스승님의 따님이 진짜 커피를 해요.
네. 오,
어, 어머,
그래서
그분도 나보다 나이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어머나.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아이, 참, 곤란하네.
우리 또래입니다.
아, 우리 또래가 곤란하네.
어, 야,
어쨌든 저도 처음에 시작을 일본으로 시작을 해놓으니까 뭐 매년 고민이 이제 다른 나라 커피를 쓸까?
네.
아,
이제 좀 베이스로 깔 거를 좀 싼
어, 어,
음.
거를.
가격 때문에.
그렇죠.
아,
아니, 근데 섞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고수를 하고 계신 거네요.
아, 뭐 어쨌든 제가 사업자 등록 낸 거 보니까 딱 10년 차더라고요.
그치, 이제 한 10년 됐을
와,
네.
거랬어요.
그래서 10년까지 지켜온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직까지는 보수를 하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커피를 생두부터 시작을
아,
음,
했으니까 저렇게 10년 동안 서로
어,
꾸준히, 했으니까.
믿고 관계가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저도 섣불리 이렇게 마음껏 못 하겠더라고요.
음,
파나마 콩이 박리다매 할 콩은 또 아니니까.
그치.
네.
처음에는 제가 커피를 시작할 생각도 없었다가 농장에서 커피를 줄 테니까 커피로 한번 잘 해보라 해서 생두를 먼저 들고 와가지고 생두를 먼저 시작해서 하다가 안 팔리니까 이제 로스팅을 해야 되겠다 해서 원두로 만들고, 원두를 또 해놓고 또 장사가 뭐 썩 안 되니까 결국 카페를 차린 케이스인데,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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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평균적으로 보면 카페를 하다가 양이 늘어나면서 원두를 납품하거나 로스팅을 하고, 그것도 양이 많아지면 이제 생두까지 손대서 하는 그 순서들인데, 저는 완전 반대로 시작을 해놓으니까
음, 음.
그러네요.
실수를 많이 했죠, 어떻게 보면.
그래도 지금 이제 10년을 하셨는데, 카페도. 로스팅기도 저 지금 몇 킬로짜리죠?
15kg.
15.
15킬로짜리. 아, 근데 이렇게 대화하면서도 추출이 가능한 건가요?
야, 고수, 고수.
이게 1세대 선생님의 스킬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야. <laughs>
원래 우리 근데 바리스타 시험 칠 때도 말 걸어요.
어, 말 걸어요? 어,
질문을 하고 그 답을 못하면 또 감점되고 이렇게. 아, 근데 진짜 보기 드문 스타일입니다. 지금 이미, 예, 내리는 스타일 자체가.
아, 그렇죠.
네네네.
요즘 다 pour-over로 많이 하니까.
네.
제 스승님 말로는 두 분 다 선생님 다 연세가 있으시니까 좀 철학적으로 많이 다가오기보다 뭐 예를 들어서 커피랑 대화하면서 추출을 해라.
아, 예, 그렇죠. 그때는 그랬어. 그때는 그랬어.
아하.
어, 어,
그러니까
어, 이거 썸네일로 쓸까요?
어. 근데 그때는 그랬어.
<laughs> 여기요?
대화를 어떻게 하냐.
그럼 대화하는 것처럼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썸네일을 쓸게요.
아,
대화를 좀 해주세요.
아, 근데 이게 어쨌든 커피를 대화한다라는 게 사람은 말로 대화를 하지만은 커피는 사실 거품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기를.
어,
어,
거품을 보고 추출을 하라라고 보통은 얘기하니까
이야.
뭐라고 대답하던가요? 그래서 방금 전에.
뭐 많이 뜨겁다고 좀.
<laughs> 아,
커피와 대화하시는 짱이다.
어쨌든 뭐 선생님한테 기본 베이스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커피를 뭐 대하는 자세라든지 그때는 좀 커피를 좀 낭만 있게 했었어요.
음, 아, 진짜?
나도 처음엔 그렇게 배웠었거든. 그랬는데 한번 벽에 부딪혔지.
센트 블렌딩에
완전 F로 하다가 이제 T로 하죠. 이건 뭔가요?
이게 이제 블렌딩이에요.
아, 블렌딩. 와, 이건 개성도 좀 있네.
음,
저는 추출 쪽은 깔끔함을 1번으로 핸드 드립은 생각하고 있어서 미분 터는 것도 그렇고 그라인더 선택도 조열이 동글동글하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추출도 용이하고 분쇄도도 저는 조금 크게 쓰는 편이라서 딴 사람들 보면 낭비한다 할 수도 있어요.
아,
한 잔 뽑을 때 원두가 다 다르게 쓰긴 하는데 제일 많이 쓰는 게 200ml 추출할 때 27g 쓰거든요.
음, 네. 에,
오.
네.
아, 미분을 다 털어서,
아니요, 27에서 딱 10% 빼요. 그래서 한 25, 4 그 정도 쓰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분쇄도를 줄여서 농도를 맞추는 것보다 양을 더 써서 쓰는 게 더 풍부한 맛이 나지 않을까
어, 네. 음,
그치. 그거는 이제, 예.
라고.
뭐, 음,
채택기라고 하죠.
파나마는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농장으로 하고. 힘들지.
가면 좋긴 한데 부산에 출발하면 비행기 4번 타거든요.
비용도 장난 아니죠, 갔다 오려면.
네 번.
가는 게 4번, 오는 거 4번.
와,
이게 카투아이 washed구만.
네.
고소한데 산뜻한 느낌이 있네.
신기하다.
개발도가 높아, 약간. 이게 이제 게이샤인가?
네.
게이샤 요거 한 종류예요?
지금, 네.
요건 혹시 생두가
키로 단위로 산다면 16만원, 18만원 정도?
16, 18만원.
샘플 왔잖아요.
네.
제가 생두를 다 드릴게요. 100g, 150g씩 해서 한 7종인가?
그렇구나.
8종인가? 그거를 제가 드릴 테니까 한번 할 때 제가 갈게요.
오, 그러면 우리 공개 cupping을 한번 할까요?
써도 돼.
하면 또 피드백도 듣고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요.
네. 게이샤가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둘, 넷, 여섯, 8개 나왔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분호 형 신혼여행 끝나고 나서 하면 어차피 태경이 올 건 아니잖아요.
딱, 괜찮게.
아유, 오면 좋죠. 주말에 하면 좋죠.
네?
제정신입니까 지금?
<laughs>
말도 안 나오고 서울에서까지 온다고 말도 안 되는. 드디어 게이샤.
네.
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차이가 진짜, 진짜 차이 난다.
요만큼 남았습니다.
이건 원두를 판매를 해요.
200g에 저희 8만원.
정말 깔끔하다.
음.
내추럴이다.
저는 맨날 볶을 때 거의 기도하는 마음으로 볶아요.
그래도
<laughs> 한 번 미스 나면 이거 큰일 나니까.
어, 혹시 생두와도 대화하십니까?
아, 아직 제가 그 정도까지 안 된 것 같아요.
생두는 거품이 안 나서 그런 것 같아.
그렇지.
아, 말을 안 하네.
제가 아직 대화하는 부분이 너무 좀 분리돼 있잖아요.
아, 아, 예.
안에서 돌고 있으니까, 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카페 오레.
너무 좋습니다.
예?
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점드립 하시려고?
우와.
와우.
점드립 진짜 귀한데. 점드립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이건 뭐라고 불러요, 지금 하시는?
그래요, 맞아요. 이거는 그냥 뭐 점들이
우리는
기대했는데.
그냥 이 정도.
점들이 진하게 내리면 구름이 낀다 하거든요. 흔들면 농도 차에 의해서 이 커피가 딱 풀어져요.
어, 뭔 말씀인지 알겠다.
아, 네, 맞죠.
아, 맞네.
오.
우와,
이렇게 나왔다면, 아, 진하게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어. 여기서 바로 위로 부으시는구나.
오.
같이 끓이는 거지.
와, 이런 거 처음 봐요.
혹시 믹스 커피를 좋아하세요? 그냥 라떼를 좋아하세요?
아, 달달한 거 좋아해요, 지금. 아, 그거 물어보시는 거죠?
그래요. 설탕 조금 넣으면 고급진 믹스 커피가 되고.
야,
적당히 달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적당히.
네, 하나만 딱 넣으면 더 진한 커피는 70, 한 120ml.
우유는 몇 미리 쓴 거예요? 요건 지금 100 정도 한 거예요?
네, 100 넣고. 겉이 파르르 올라올 때 딱 끄면 온도가 딱 맞아요.
어.
곧 올라올 것 같아요. 네.
이게 메뉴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저희한테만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없죠.
맞죠? 어.
커피를 같이 우유랑 넣고 끓이는 이유가 있어요.
아, 따뜻해도 돼요.
그죠?
따뜻해도 네.
크게 그걸로 차이 날 것 같지는 않은데. 오, 퍼포먼스 하려고.
오, 퍼포먼스.
<laughs> 퍼포먼스.
<laughs> 어, 멋지다.
알았다, 퍼포먼스다.
<laughs> 맞죠?
커피 향이 잘 살아있는 맥심.
더 있으면 또 막 더 드릴 게 많은데.
음.
뭐 주실 건지 들어보고 제가.
<laughs> 추출을 좀 더 다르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보통 우리가 커피 이제 뜸들인다 하잖아요.
네.
사실 뜸들인다의 뜸이 그쵸, 밥 지을 때 어떤 상황이 되면 뜸들이고 있다가 되나요? 압이라는 게 걸려야 되거든요.
아, 압이 걸렸어.
근데 우리가 커피에 뜸들인다면 압이 안 걸리잖아요.
그죠.
일본 장인이 뜸을 들여보자. 압까지는 아니더라도 열을 가둬보자 해가지고 뜸을 들여 3분을 기다리거든요.
압을 건데. 네. 뚜껑을 덮어요. 에? 오? 그래서?
하고 딱 뚜껑 열면 지글지글해 소리가 나요. 그러고 커피를 추출하면 얘가 갖고 있는 모든 맛이 다 나.
그럼 진작에 그렇게 좀 말해도
다음에 또 오라고. 또 오시라고.
나 그렇게 안 봤는데 우리 가야 되는 거 알고 지금 이제 얘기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다음 뭐 제가 다음 넘어갈게요.
아, 너무 궁금하다.
네네. 우리 본막이 있어서 특성 비슷하거든요.
맞아, 맞아.
아, 꼭 이거 아니어도 돼요.
그 뭐 체마 하나 가져오시고 <laughs> 주전자 하나 가져오시면 똑같이 할 수 있겠는데.
<laughs> 다음에 한번, 아. 응.
네.
아, 진짜.
좋네요. 아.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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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커피.